자, 25년 수능 특강 영어. 자, 15강에 15강 세 번째 지문. 그지? 이제 3번, 5번 두 개만 하면 됩니다. 세 번째 지문 강의할게요. 자, 크게 어려운 건 없어요. 첫 번째 지문만큼. Most philosopher, 대부분의 어떤 자, 철학자들은 accept, 받아들였대요. 플라토의 어떤 뭐야? 플라토의 주장이죠. 그죠? 뭐에 대한? knowledge, 지식에 대한, 뭔가를 아는 것에 대한 플라토가 어떻게 주장을 정의를 내렸나 봐. 그 플라토가 어떤 지식에 대한 내린 정의를 대부분의 철학자들이 다 수용했대, 받아들였대요. 그지? 뭐 한 것으로? 그지? 자, 여기 뒤에가 명사니까 이것도 전치사야, 전치사. 이건 PP죠, 그죠? 정당화되어진 자, 참인 믿음으로, 그지? 그러니까 맞는 믿음으로, 정당화되어진 참인 어떤 믿음으로. 언제까지는, 그지? 그러니까 1960년대까지는 그렇게 했는데 그 60년대 뒤집힌 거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그리고 얘는 이 앞에 60년대를 꾸며주는 관계 부사고, 그지? 그러니까 뭐한 에드먼드 게티어라는 사람이 이제 얘가 이제 반기를 들었나 보네. 그지? 플라토의 지식에 대한 정의가 틀렸을 수도 있어. 다 맞는 건 아니야. 라고 이제 이렇게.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보여줬을 때죠. 그지? 뭘 보여줬어? 자, that은 또 뭐야? showed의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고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이어질 겁니다. It은 뭐겠어? 당연히 여기가 요걸 받는 거예요, 그대로. 플라토의 지식에 대한 정의, 요걸 그대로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플라토의 그 정의는요. 자, not always는 뭐였어요? Not always는 부분 부정이죠. 그죠? 항상, 그지? 제공하는 것은 아니야. 뭐야? 만족스러운, 만족할 만한 설명을, 그지? 만족스러운 설명을 항상 제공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지. 부분적으로는 뭐 할 수도 있다. 만족스럽지 못한 설명, 그지? 틀렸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란 말이야. 자, he came up with. 자, came up with는 원래 뭐 어떤 어떤 생각을 해내다, 뭐뭐를 떠올리다. 이렇게 해석해도 되고 아니면 뭐뭐를 뒤에 보니까 몇 가지 예시들을 뭐야, 제시했다라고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죠? 제시했다. 근데 학교에서 뭐뭐를 떠올렸다, 뭐뭐를 원래는 뭐뭐를 생각해내다, 떠올렸다는 뜻이니까 학교에서 이렇게 가르쳐줬으면 그냥 이렇게 알아두세요. 알겠지, 그지? 그러니까 같이 알아두면 돼요. 그러니까 몇 가지 예시들을 자, 떠올렸대요. 몇 가지 예시들을 내놨다는 얘기야, 쉽게 얘기하면. 그러고 나서 자, 여기도 instance도 장소는 아니지만 여기 관계부사로 받았어요. 관계부사 where로 받을 수 있어요. 중요한 거는 where가 아니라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온다라는 사실이에요. 됐죠? 그러니까 완전한 문장이었으니까 관계대명사 which나 that은 못 쓴다는 얘기죠. 그죠? which는. 그치? 자, 어떤 예들이냐면은 우리가 instinctively, 본능적으로요, realize, 깨닫는데요. 뭐를 또 that 이하는 that은 또 완전한 문장 나올 거니까 자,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 that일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that 이하를 우리가 본능적으로 깨닫는데요. 자, someone, 어떤 사람이요. doesn't really know, 정말로는 어떤 것을 알지 못해요. 실제로는 몰라. 근데 even though 뭐야? although하고 똑같죠? 양보절 이끄는 접속사 although though.
그러니까 although, 그지? 뭐 비록 뭐일지라도 그 사람이요. 위에 나왔던 그 사람 똑같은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비록 그 사람의 믿는 믿음이 자, 둘 다. 그지? 이거는 이제 is에 걸린 자, 형용사 1, 얘가 형용사 2, pp도 형용사니까. 그지? 그러니까 그 사람의 믿음이 올바르고 참이고, 그지? 참이고, 자, 정당화 되어진다 할지라도, 어떻게? 정당화 되어진다 할지라도, 자, 그 사람은 실제로는 뭐를 어떤 것을 모르고 있다라는 것을 본능적으로 알 수도 있어요. 됐지, 그지? 뭔가 믿음은 참이고 뭔가 합리화시킬 수도 있는데, 자, 내가 알고 있다고. 그런데 실제로는 모르고 있을 때가 있을 수 있다라는 얘기란 말이야. 자, 예시가 주어집니다. 자, 예시 나오는 이 세 문장은 쉬워요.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서요. I have arranged. arrange는 뭐 계획하다 하면 되죠. 그죠? 그치? have plus pp. 나는 계획했어요. To meet, 만나기로. 뭐를? 내 친구 수를 어디서? At her house. 그녀의 집에서 만나기로 약속을 했는데, 그래서 when I arrive. 자, 내가 도착했을 때 나는 봤어요. 그녀를. 됐지, 그지? 그 다음에 여기 through the window는 그냥 부사구예요. 부사구. M. 그지? 이게 원래 문장 맨 뒤에 와야 되는데 그러니까 중간에 훅 끼워버린 거야. 그냥 깡패같이, 그지? 그러니까 창문을 통해서. 그러고 나서 자, see는 우리가 원래 지각동사 다음에는 목적어 다음에 원래는 동사 원형 와야 되는데 여기가 목적격 보어가 자, 이렇게 현재 분사도 올 수 있어요. 그죠? 현재 분사가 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좀 더 진행의 의미를 나타내 주죠. 그죠? 그러니까 뭐야? 나는 내가 도착했을 때 나는 그녀가, 내 친구가, 그지? 자, 부엌에 sitting, 앉아 있는 것을 내가 본 거예요. 뭘 통해서? Through the window, 창문을 통해서. 자, 그런데 내가 뭔가 잘못 본 거야. In fact, 실제로는요. 그 다음에 여기 it is that은 자, 강조용법, 강조용법. It is that 강조용법. 강조하는 부분을 수에다 넣은 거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본 것은, 자, 내가 본 것은 수가 아니었대요. Not 수니까. 수가 아니라, 그 다음에 여기는 not A but B. Not A but B에서는 but은 그러나가 아니라 instead로 해석해 주셔야 돼요. 자, 그지? 내가 봤던 것은 수가 아니라 대신에 뭐야? 그녀의 identical twin sister. Identical twin은 뭐냐면은 일란성 쌍둥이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녀의 일란성 쌍둥이, 그지? 자매였대요. 됐죠? 그럼 내가 틀린 거죠. 그죠? 자, 그리고 나서 수는 실제로는 in another room, 또 다른 방에, 다른 방에 있었대요.
됐죠, 그죠? 자, 한번 볼게요. My belief. 자, 나의 믿음이에요. 자, 나의 믿음. 그 다음에 이제 that은 뒤에 보니까, 자, 뒤에 보니까 Sue is home. 수가 집에 있다. 완전한 문장이죠. 그죠? 완전한 문장이니까 that은 접속사일 거고 my belief와 that절은 쌤쌤을 나타내는 이걸 뭐라 그래요? 동격절이라고 얘기하죠. 그죠? 동격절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수가 집에 있다라는 내 믿음은 is true. 사실이죠. 그죠? 그죠? 사실이에요. 그리고 I have good reason. 내가 합리화시킬 수도 있어. 나는 좋은 이유도 갖고 있어. 그것을, 그지? 내 믿음을, 그지? 수가 집에 있다는 내 믿음을 그것을 뭐야? 믿을 수 있는 to believe가 앞에 있는 reason을 꾸며주네요. 그죠? 그러니까 그것을 수가 집에 있다라는 믿음을 믿을 수 있는 좋은 이유도 가지고 있어요. Because 왜냐? I am sure. 자, sure 다음에도 또 주어 동사 이어지니까 요 사이에도 접속사 that이 생략된 거예요. 됐죠? 나는 확신할 수 있기 때문에 뭐를? I have seen her. 내가 그녀를 봤다라는 거. 창문을 통해서 분명히 봤죠. 그치? 잘 봤을 수도 있지만, 그치? 그러니까 내가 그녀를 봤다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기 때문에 자, 뭐야? 나는 수가 집에 있다라는 것을 믿을 수 있는 좋은 이유도 가지고 있는 거야. 그러나 실제로는 걔가 수였어, 아니었어? 아니죠, 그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죠? 자, it is wrong to say 하는 거 보니까 to say가 무슨 주어? 진주어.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 가주어 진주어네요. 됐지? 챙겨두시고 to say부터가 진주어입니다. 그러니까 말하는 것은 자, it's wrong 틀렸다는 얘기죠. It is wrong 틀렸대. To say 말하는 것은 뭐라고 말하는 것은. 그 다음에 또 that 또 뭐야? say의 목적절을 이끄는 생략 가능한 접속사 that이고 그 다음 뒤에 또 완전한 문장 따라 나올 거고요. 그 다음 또 뒤에 보면은 I knew 나왔는데 또 뒤에 주어 동사가 있으니까 또 여기도 접속사 that이 또 생략된 거예요. 접속사 that 생략 많이 됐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알고 있었다는 것을 말하는 것을 뭘? 그녀가 수가 집에 있었다라고 내가 알고 있었다라고 내가 말하는 것은 결국 뭐야? wrong. 결국 뭐야? 나의 믿음이 true하고 그지? 내가 봤기 때문에 나의 믿음을 그것을 믿을 수 있는 자, 좋은 이유, 그러니까 정당화할 수도 있었지만 결국 뭐야? 집에 있었어, 안 있어? 내가 자, 몰랐던 거죠. 그지? 나의 믿음이 틀렸던 거지, 그지? 수가 집에 있었던 것이라고 내가 알고 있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잘못됐다는 얘기지. 실제로는 뭐야? I didn't know. 결과적으로는 I didn't know. 나는 알았다, 몰랐다. 나는 모르고 있었다라는 얘기예요. 됐지? 자, 이제 정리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examples 예들이죠, 그죠? 예들인데 뭐와 같은 예들? 자, 이와 같은 예들이 위에 나왔던 이와 같은 예들가, 그지? 어떤 뭐야? 그지? 내가 자, 수가 집에 있다라는 게 참이고, 그지? 그다음 내가 창문을 통해서 자, 봤다라는 자, 나의 어떤 믿음을 합리화시킬 수 있는 것도 있었지만 결국 나는 자, 내가 걔를 수가 집에 있다라는 것을 알고 있다는 나의 믿음은 나는 몰랐던 거죠. 그죠? 그러니까 이와 같은 예시가 became known, became pp와도 약간 수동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알려지게 되었대. 뭐야? 게티어 문제로서 알려지게 되었고, 됐지? 그 다음 이제 동사 1, 그 다음 여기 동사 2. 자, have prompt. 자, 유발했어요. 그죠? 자, 유발했어요. 뭘 유발했냐면은, 자, 목적어 다음에 prompt도 목적어 사람 다음에 뒤에 오형식에서 to부정사를 목적 보어로 받습니다. 목적어가 뭐뭐 하도록 유도하다, 유발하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죠. 그죠? 그러니까 누구를? 철학자들을 뭐 하도록? to ask, 질문하도록, 물어보도록 유발했어요. 그 다음에 나오는 ask 다음에 나오는 if는 부사절 라면이 아니라 자, 뭐뭐인지, 명사절을 이끄는 뭐뭐인지 아닌지 이런 뜻이에요. 뒤에 완전한 문장이 옵니다. 그럼 전치사 구 제껴놓고 나오면 뒤에 there is로 이끌어지는 완전한 문장이 오죠. 그죠? 그러니까 뭐에? in addition to 뭐에 덧붙여서 자, 그지? 뭔가 아는 것에 대해서 자, belief 믿음, 사실, 진실, 그 다음에 justification 이거 다 알아두세요. 자, 믿음, 사실, 그 다음에 정당화에 덧붙여서 자, there is 있는지 없는지 false 자, criterion이 기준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네 번째, 이거 말고 네 번째 기준이 있는지 없는지를 뭐에 대해서? 뭔가 아는 지식에 대해서, 자, 믿음, 진실, 그 다음 뭐야? 사실, 정당화 이외에도 이거 이외에 자, 이거에 덧붙여서 네 번째 criterion 기준이 있는지 없는지를 자, 뭐야? 물어보도록, 철학자들에게 물어보도록 자, 유발했습니다. 라는 얘기죠. 그죠? 됐지? 마지막 문제 볼게요. 자, 게티어는 이미 결론이 났죠. 그죠? 아까 게티어의 어떤 문제라고 연구 결과를 냈으니까 그 전에 뭔가 결론이 나기 전에 여기 had pp 온 거는 뭐냐면은 이거는 이제 대과거로 쓰인 거란 말이야. 그지? 뭔가가 자, 뭔가 그지? 뭐 게티어 문제로 알려지게 됐을 때가 벌써 뭐야? 과거니까 벌써 이거 전에 얘가 의문을 제기했을 때가 뭐야? 그거는 대과거가 돼야 되겠죠. 그죠? 됐습니까? 그래서 여기 had cast 과거 완료 대과거로 쓴 거예요. 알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의심을 던졌을 때요. 더 과거에, 그지? 막 연구를 할 때. 그러니까 not only A 자, but also B 오는데 다 전치사 온 다음에 여기는 명사, 여기는 명사절이 왔네요. 그죠? 됐지? 그러니까 똑같이 명사가 온 거예요. 그러니까 플라토의 정의에 대해서뿐만 아니라 but also 뭐에 대해서 이게 whether or not은 뭐야? 이것도 아까 if처럼 뭐뭐인지 아닌지 자, 여기 or not이 왔을 때는 if를 쓰면 안 됩니다. 알겠죠? 그죠? 그게 뭐뭐인지 아닌지. 그 다음에 이제 it is부터는 가주어 진주어네요. 그죠? 그러니까 to 부정사가 진주어고 it은 무슨 주어? 가주어. 그러니까 가능한지 가능하지 않은지에 대해서 뭐 하는 것이 define 진주어 정의를 내리는 것이 됐지, 그치? 그러니까 completely 완전히 완벽하게, 그치? 그 다음에 이제 define 다음에 자, 의문사 what이 이끄는 절은 이제 뭐야? 의주동 해서 이거는 뭐겠어? 간접 의문문이에요. 그치? 그러니까 define의 목적어로 쓰인 간접 의문문, 그치? 이 세트가요, 그치? 그러니까 지식이 what is 무엇인지를 완벽하게 정의를 내리는 것이, 자, 지식이 뭐냐라고 완벽하게 정의를 내리는 것이 뭐야? 가능한지 아닌지에 대해서도, 그치? 게티어는 자, 과거에 한참 실험을 할 때, 자, 의문을 제기할 때, 자, doubt 의문을 던졌다라는 얘기죠. 의문을 제기했다라는 얘기예요. 그렇지? 크게 어렵지 않죠, 그죠? 자, 여기까지. 자, 25년도 수능특강 영어 15강의 3번 지문을 마치겠습니다.